여자 프로농구 부산 BNK썸은 어제 청주에서 열린 KB스타즈와의 오 라운드 대결에서 육십육 대 칠십사로 패했습니다. BNK는 케이비를 압도하는 경기력을 펼치며 삼 쿼터까지 일곱 점 차로 앞섰지만 사 쿼터 대거 실점에 여덟 점 차 패배를 당했습니다. 비엔케이는 올 시즌 케이비와의 경기에서 오 연패를 기록했고 사 위 삼성생명 블루밍스와 일 점 오 경기 차로 승차가 벌어졌습니다. 한편 비엔케이는 오는 이십칠일 사직실내체육관에서 신한은행 에스버드와 오 라운드 마지막 경기를 치릅니다.
차근차근 득점을.